한국의 미스터리 오컬트 사건 top5. 5위 전남의 유령 마을. 한때 번성했던 이 마을은 갑자기 모든 주민들이 사라지면서 유령 마을이 된 사건입니다. 그 후로 방문자들은 이상한 소리와 환영을 지속적으로 목격되고 있습니다. 4위 1978년 서울에서 발생한 집단 실종 사건. 한 소규모 종교단체의 구성원 30명이 한날 한시에 자취를 감췄죠. 그들의 행방은 아직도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. 3위 경상북도의 숭례문 뒤에서 발견된 무덤. 이 무덤은 건드릴 때마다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저주받은 무덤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2위 한국전쟁 중 발견된 신비한 유물. 이 유물은 전쟁 중 잠시 사라졌다가 전쟁 후 다시 나타나 많은 사람들이 이 유물을 두고 오컬트적인 힘이 있다고 믿게 만들었습니다. 1위 귀신의 손. 강릉 사건. 한 저택에서 시작된 이 사건은 방문객들이 누군가에게 손을 잡힌다고 느끼게 되면서 유명해졌습니다. 사건 현장에서는 신비한 기운과 함께 갑자기 온도가 떨어지는 현상이 자주 보고되었죠.